자, 여러분 퀄리타스 반도체가 어, 오늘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약 한 달 전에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이 부분 초록색 선도 중요하지만 이 아래에 있는 만 이천이백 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 만 이천이백 원까지도 매수 타점을 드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퀄리타스반도체 말이죠. 자, 월봉 보시면 이렇게 하락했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입니다. 아, 무슨 태극마크 같네요. 이렇게 동그라미만 그려보면 무슨 태극마크처럼 이렇게 모양이 지금 그려지고 있, 있는데요. 자, 퀄리타스반도체 매우 좋은 종목이죠. 오늘은 어떤 뉴스 때문에 이렇게 오르는지 저랑 같이 살펴보시고요. 두 번째로는요, 차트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또 어디서 하면 되는지 이 세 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이 초밖에 안 걸리죠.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아, 그리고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오늘 아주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이백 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전자책으로 되어 있고요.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일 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부분은 영상 후반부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특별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엔비디아가 지금 미국에서 예, 지티씨가 열리고 있죠. 그런데 엔비디아가 어, 여기서 실리콘 포토닉스 네트워크 스위칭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 관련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퀄리타스 반도체가 그렇게 그래서 부각이 되면서 매수세가 지금 몰리고 있고요. 퀄리타스 반도체는요, 세계 정상급 기술인 어, 식스 피씨엘이 육 점 영 파이 아이피 솔루션을 최초로 개발하고 어, 과학이, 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함께 인공지능 및 자동차 에스오씨용 chiplet 인터페이스 개발을 위한 실리콘 포토닉스 응용 기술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지금 젠슨 황 씨이오가요, 어, 지티씨에서 실리콘 포토닉스 네트워킹 스위치를 공개를 했는데요. 새로운 스위치를 사용하면 에너지 소비와 운영 비용을 대폭 절감하는 동시에 에이아이 팩토리는 여러 장소에서 수백만 개의 지피유를 연결할 수 있죠. 이로써 엔비디아는 전자회로와 광통신 기술을 대규모 융합했다는데, 어, 융합하는데 성공했다는 평가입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 여기 언덕 부분을 드디어 돌파가 나오고요. 두 번째 여기 부분까지 돌파 안착을 해야 되는데 이 여기죠. 상장 초반에 이 구간을 지금 두 번째 여기서 돌파 한번 실패를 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복귀 차원에서 딱 오 초만 보고 오시겠습니다. 어, 언덕을 그리다가 이렇게 돌파가 나오고 여기 만 육천에 안착을 할, 안착을 할지 오늘도 또 슈팅이 나오는 거 보면 심상치는 않죠. 그렇죠? 그런데 오늘 보시면 외국인이 현재 시각 이억 정도 어, 순매수 들어와 있고요. 그러나 어, 프로그램은요, 현재 시간 육억 정도 순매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육억 정도. 그러니까 프로그램 따라가겠죠. 외국인이 어, 점차적으로 어, 슈팅 나도 이렇게 조금씩 어, 프로그램이 죽지 않고 그래도 어, 조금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오늘 좋은 현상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 오늘도요, 아, 몰빵하지 마시고요. 만 육천 원 부분에서 한번 일 차 매수 들어가 보시고요. 대응 방법 똑같습니다. 이 차 매수는 만 이천이백오십 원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일 차 만 육천 원, 이 차 만 이천이백오십 원. 이 가격에서 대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초, 처음에 돌파가 나왔을 때, 어, 날짜는 이월 십칠일입니다. 이월 십칠일 날 제가 남겨드린 영상이고요. 어, 차트를 보시면 여기 돌파가 나왔을 때 이월 십칠일 날 남겼고, 그리고 여기 가격이 녹색선의 가격이 만 육천 원입니다. 만 육천 원에 이렇게 반등 나왔죠. 일 차 매수가에서도 반등이 힘차게 나왔습니다. 예, 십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반등 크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차 매수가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예, 영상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만 이천이백오십 원입니다. 만 이천이백오십 원. 그렇죠? 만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장이 안 좋았죠. 한 달 동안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드디어 매수 체결이 되고 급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지금 잡으신 분들 소통방에서 엄청 난리가 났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또 눌렸다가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만 육천 원이죠. 다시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 종목은요, 외국인 기관 수급이 아니라 개인 수급입니다. 여러분, 개인 수급인데요. 여기서 만 육천 원을 이탈했을 때, 즉 이월 이십칠일부터의 그런 동향을 좀 살펴보면 이월 이십칠일 어, 여기부터죠. 이십사, 이십사일부터 보시면 어, 여기부터 그 개인의 매수세가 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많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최저점 삼월 육일경에 여기서는 누가 들어왔을까요? 누가 올렸을까요? 잡아줬을까요? 삼월 육일은 외국인이 조금 잡아줬죠. 삼월 육일. 그리고 삼월 칠일까지 외국인이 저가에서 좀 진입한 모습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캔들에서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개인들이 많이 사고 어, 이 두 캔들에는 외국인이 좀 많이 샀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삼월 십일은요. 삼월 십일은 이 캔들인데, 음, 이 캔들이죠. 자, 삼월 칠일까지는 외국인이 샀고 삼월 십일은 개인이 샀죠. 여기 어, 조정 음봉에서는 개인이 샀습니다. 개인이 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삼월 십사일이 이 여기에 고점, 이 음봉 캔들인데요. 여기까지도 개인이 샀습니다. 십삼 일 개인 한 십억 정도 물량을 샀는데, 그래서 이렇게 내려올 때, 내려올 때 여기서 어, 반등을 주는 그 포인트가 바로 개인 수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런데 오늘 보시면 이 키움에서도요, 지금, 어, 좀 팔지 않고 오히려 오늘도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과거에서 이날 십삼 일 날 개인들이 만약에 스마트한 그 개인이 들어왔으면 오늘은 보통은 개인 물량이 매도로 되는 게 맞습니다. 매도로 되는 게 맞는데 오늘도 이렇게 떨어질 때 요만큼 어, 개인이 매수를 한 거를 보아서 아, 아마 만 육천 원 가격은 지켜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 육천 원 가격에 퀄리타스반도체 잘 대응하셔서 대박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시청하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그래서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소통방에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눈치 빠르신 분들 소통방에 이미 많이들 모여 계시는데요. 자, 아직 소통방에 입장 못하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에서 현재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약 천 분 정도 지금 모여 계시고요. 간밤에 미국장이 폭락했습니다. 왜 폭락했는지 제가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이렇게 하락했다고 아침 일찍부터 여러분들한테 아, 이렇게 공유해드리면서 말씀을 해드리죠. 자, 경기 침체 우려를 반영하기, 반영하기 시작했다는 이 소식 때문에 간밤에 미국장이 폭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어, 트럼프의 관세 정책 불확실성 그리고 과도한 아, 과도기적 경기 둔화를 유도하려는 듯한 경기 정책에 대한 불안감을 반영을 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어, 우리나라 매매를 하면서 장 매매를 하면서 꼭 봐야 할 미국장에 대해서 아침부터 일찍 제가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고, 미국장에서는 어떤 섹터가 오르고 어떤 섹터가 폭락했는지, 엔비디아가 이렇게 하락하고 특히 테슬라가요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빠졌어요, 테슬라가. 그래서 우리나라 이 차 전지주가 아주 지금 아 박살이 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미국장 살펴봤으니까 이제 뭐 봐야 됩니까? 우리나라 삼월 십일일 어떻게 어떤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할 것인지 여러분들이 방산이면 방산, 엘엔지면 엘엔지, 엔터주면 엔터주, 반도체면 반도체, 자, 이 각 섹터별로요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할 중요한 종목들, 대장주, 주도주 이렇게 추려서 여러분들한테 아, 말씀을 드립니다. 괜히 이상한 종목들 매매하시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어서요. 엔터주, 박보검, 아이유 주연, 폭삭 속았수다. 어, 이 종목 관련해서는 이 섹터에서 어떤 종목들을 봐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관심 종목 어, 꼭 설정하시라고 말씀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로봇 같은 경우는요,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함께 뉴스가 나온 이 T 로보틱스 또 어, 관심을 가져야겠죠. 자, 클로봇이 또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엠오유를 체결했는데 T 로보틱스와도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굉장히 로봇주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상승을 이뤄냈습니다. 자, 그런데 백악관에서는요, 뉴욕 증시 급락의 실제 상황과 차이가 있어서 경제 문제 없다, 이런 발표가 있었고요. 장중에, 장중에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할 그런 뉴스들 제가 아, 이렇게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 보셔가지고 힘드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공짜로 무료로 매일매일 추천주 챙겨드리죠. 오늘은 장이 안 좋아가지고 세 종목 드렸습니다. 자, 대화제약하고요, 케이씨피드하고요, 양지사 요렇게 세 종목 나갔죠. 드린 시간이 오전 여덟 시 오십팔 분, 장 시작 이 분 남겨놓고 제가 정말 정말 고민 고민하고 고심고심해서 여러분들한테 종목 오늘 이 폭락장에 어떤 종목을 드려야 되는지 아주 아주 힘들었습니다. 자, 첫 번째 부-, 종목부터 대박이 났습니다. 대화제약이요, 어제도 마시는 항암제로 정말 중국에서 유통이 되면서 매출이 급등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대화제약 이 안 좋은 장에서 시초가 사 퍼센트 정도로 시작해서요, 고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무려 이십 퍼센트 이상 공짜 수익 여러분들한테 챙겨 드릴 수 있었죠. 자, 대박이 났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케이씨피드는 어떻습니까? 시초가가요 십사 퍼센트로 시작해서 고가가 이십삼 퍼센트까지 이 종목 역시 약 십 퍼센트 정도 이 안 좋은 장에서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자, 지수가 안 좋으면 항상 오르는 종목 있죠. 해지주입니다. 양지사 풋 종목이죠. 자, 시초가가 십일 퍼센트로 시작해서요. 아, 고가가 약 십칠 퍼센트까지 약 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세 종목 모두 다 여러분들한테 공짜 무료로 수익 팍팍 챙겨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종목만 던져주고 끝나느냐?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꼭 봐야 할 뉴스들, 실시간으로 나오는 뉴스들 이렇게 장중에 챙겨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일이 주식 뉴스를 포털 사이트에서 찾아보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할 뉴스는 이 소통방에 있기만 해도 자동적으로 챙겨서 보실 수 있다는 거죠. 젤렌스키가 드디어 사우디 도착해가지고 광물협정에 논의를 하기 시작했다고 말씀을 드리, 드렸죠. 그리고 그런 다음에 예, 어, 양지사 같이 오늘 이렇게 하락, 아, 지수 하락에 양지사가 이렇게 달리면 같이 따라다니는 종목으로 뭐 있다 그랬습니까? 맞아요. 여러분 꼭 기억해 놓으십시오. 신라섬유, 코데즈 컴바인 이렇게 세 종목이 대표적인 지수 풋 종목입니다. 풋 종목인데 어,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코데즈 컴바인이 급등이 나옵니다. 양지사 따라서 가죠. 그 다음에 신라섬유가요 이렇게 예, 또 급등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장중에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할 어, 해지 종목들 어, 제가 일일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속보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아침에 드렸던 종목들 이렇게 오르니까 제가 어, 호가창 어, 실시간으로 공유 드리면서 케이씨피드 어떻게 대응하라고 일일이 다 하나하나 말씀을 드립니다. 사료주가 순환매장이지요. 예, 앞전 러우 전쟁 때 사이클을 기억해주면 되고요. 고려산업, 대주산업, 미래생명자원, 케이씨피드 등등 돌아가면서 슈팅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화제약 어떻습니까? 오늘 첫 번째로 드린 종목 엄청나게 상승할 때 이렇게 호가창 공유를 드리면서 대응 방법 알려드렸죠. 자, 양지사도 마찬가지로 아홉 시 칠 분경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대응 방법 하나하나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장이 불안정하니까 수익 나면은 매매 그만두고 그냥 쉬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앞전에 제가 드렸던 화성밸브도 오늘 이렇게 급등이 나오니까 혹시 화성 밸브 대응 안 되신 분들은 대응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요, 어, 장중에 실시간으로 아, 이렇게 차트 공유해드리면서 애니 능률도 자리를 잡으니 참고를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요, 이런 속보 뜨면서 어, 헌재 윤석열 탄핵 심판 십삼 일 오전 열 시 선고한다. 자, 이런 소식 나오면서 제가 앞전, 앞전에 몇 분 전에 설명드렸던 애니 능률 이렇게 슈팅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장이 안 좋을 때는요, 무리하게 장전에 종목 매매하기보다는 이렇게 장중에 애니 능률처럼 상승 준비를 마친 종목을 보는 것이 훨씬 승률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케이씨피도 왜 올라요? 계란 부족, 초비상, 이런 뉴스면 뉴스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면서 아침마다 여러분들 손실 보신 분들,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짜로 무료로 추천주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소통방에 입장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어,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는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마지막으로요, 여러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얘기 한 가지만 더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어떤 선물이냐고요? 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아주 아주 큰 행운을 잡으실 것입니다. 제가 장담 드리죠. 여러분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영상 자 시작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가격도 좀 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어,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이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열두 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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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이십이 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목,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예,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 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아, 장롱에 넣어놓고 한 십 년 동안 아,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아, 한 십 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어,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어, 십 년 동안 묵혀둬도 괜찮은 돈과 아, 다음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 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어, 필요한 자금이라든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어, 되게 불같이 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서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예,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리, 가르쳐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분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십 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어, 한 종목이 느긋하게 <laughs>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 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십 년, 십 년, 십오 년 정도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어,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 대란, 최근에 어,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예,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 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구 년 벌다가 나머지 십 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십억 벌다가 십 년 차에서 이런 대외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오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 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어, 젊은 사람들, 어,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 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일 강의 주제, 일 강의 주제인데 정녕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열두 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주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일 번 매매, 이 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됩니다. 자, 이 원칙도 제가 일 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십 퍼센트 수준으로 일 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일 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아, 일 강 외에도 십일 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이십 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맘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 업자들이 예, 아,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 어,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예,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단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어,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그러셔, 어, 연락처 딴 전화번호 <laughs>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어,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